안녕하세요. 이효근 매니저의 효과적인 종목 투자, 효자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전일 수급을 통해서 힌트를 얻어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마이크론 호실적에 국내 반도체주는 상승했고 또 반도체 투탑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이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담았고 기관이 이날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매니저님이 소개해 주신 에이비엘 바이오가 급등했는데요. 잠시 후 리뷰 시간에서 전략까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럼 매니저님이 눈여겨본 수급적인 특징 있을까요?
네. 네네. 어, 일단 이제 코스피 수급적인 특징 간단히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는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이 점 계속 보시고요. 내년에는 반도체에 어, 올해 이제 하이닉스였다면 내년에 이제 삼성전자까지도 어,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은 그냥 단순하게 사, 반도체 사이클뿐만 아니라 지금 씨에스엘, 그 다음에 on-device 에이아이 다양하게 지금 어, 이 반도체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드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어, 두 번째 삼성 바이오로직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들이 상당히 좀 시장에서 핫한데요. 일단은 처음에 이제 중소형주에서 시작이 됐던 게 이제 중형주, 중형주에서 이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이제 시가총액 일 위까지 어, 수급이 확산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연초에 바이오에도 드디어 이제 봄이 오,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신다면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뿐만 아니라 이제 바이오주들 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진칼, 한진칼은 최근에 이제 엠앤에이 이슈 때문에 한번 오르기 올랐었죠. 예, 근데 이 종목은 뭐 지금 주가가 좀 과도하게 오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종목 자체가 이제 유동성이 많이 없다 보니까 유통 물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조그만 기관 수급에도 좀 급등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종목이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더 갈 수 있지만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조금 주가가 비쌀 수 있다. 요 점 어, 주목하시고요. 다음은 이제 코스닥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닥에 있어서 이제 지난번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바이오의 상승세가 몇몇 종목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지금 상당히 방면, 사방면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다는 점 보시고요. 특히 이제 코스닥 쪽에서 가온칩스하고 에이디테크 요, 요 부분은 이따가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어, 지금 이제 그동안 이제 반도체 아이피, 그러니까 이제 on-device, 씨에스엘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아이피, fabless, design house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좀 각광을 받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컬리스파, 어, A, 그 퀄리타스 반도체라던가 뭐 이런 아이피 관련 어, 칩셋 미디어라던가 이런 아이피 쪽에서 이번에는 디자인하우스 쪽으로 지금 어, 수급이 확산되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이제 아이피 쪽은 좀 많이 올랐고 이제 디자인하우스 쪽으로 이제 순서가 돌아온 게 아닌가. 가온칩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아, 이런 측면에서 어, 이 종목들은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관심 있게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특징들 가운데 오늘의 수급 특징주 어떤 기업인가요?
네. 어, 여기 지금 순위 안에 안 들었는데 어, 지금 수급적에서 좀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던 종목 큐브엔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큐브엔터는 이제 지난주 국내 기관이 한 순매수 한 육 위 정도. 아깝게 이제 육 위, 오 위 안에는 안 들었는데 이 종목을 보는 이유는 어, 일단은 이 종목이 지난주 금요일 날 국내 기관이 이십만 주 순매수했어요. 근데 상당히 좀 수급에서 의미 있는 매수가 나타났다. 이, 어, 그렇다면 이 종목의 주가의 흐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회사는 뭐 간단하게 내용 뭐 살펴본다면 어, 이 회사가 지금 여자 아이돌, 어, 지금 엔터테인먼트 쪽인데 어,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지금 여자 아이돌 쪽이 좀 상당히 좀 잘 나가고 있고요. 어, 이러한 이제 엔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 모회사 브이티를 코스메틱 이러한 유통 사업까지도 좀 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중국 텐센트 쪽에 음원 유통 계약을 또 맺었습니다. 이 부분도 어, 내년에 이 회사 성장에 상당히 좀 어, 의미 있을 것 같고요. 차트 보시면서 이 종목의 이제 단기 흐름 포인트 잡아보도록 할게요. 주가는 지금 이 회사가 지금 장기간에 역배열 상태였어요. 예, 역배열 상태였는데 어, 그동안 이제 장기 이평선들을 모두 돌파하는 이러한 이제 강한 상승이 나왔고 이틀 동안 양, 거래량이 좀 대량으로 실렸고 양봉이 두 개 크게 나왔습니다. 어, 이 얘기는 이제 바닥을 이제 탈피했다는 흐름이고 그렇다면 어, 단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어, 이제 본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한번 저가 매수 기회로 어, 삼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일단 박스권 상단 정도까지는 어, 상승 흐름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고요. 내년에 아마도 이 종목이 어, 다시 한번 엔터주 분위기에 따라서 올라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급 특징주로는 큐브엔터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도 효자 종목을 만나보기 전에 전 추천 종목 리뷰부터 해보겠습니다.
네네.
먼저 십일월 이십삼일에 매수했던 가온칩스 수익률이 사십 점 칠 퍼센트 달성했는데요.
네네.
앞으로 어떤 전략이 더 필요할까요?
네, 아까 앞에서도 이제 간단하게 이제 가온칩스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지금 이제 반도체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쪽이 아이피였어요. 퀄리타스 반도체, 칩스앤미디어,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까지. 어, 이쪽이 이제 한번 이제 태풍이 확 휩쓸고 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디자인하우스다. 어, 디자인하우스 그 가온칩 그 중심에는 또 가온칩스가 있다. 이 점을 주목하셔야 될 것 같고, 주가는 지난주 금요일 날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정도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어, 지난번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라던가 칩스앤미디어의 강한 상승 흐름을 여러분이 기억하신다면 이 종목은 어, 많이 올랐지만 조정이 들어온다면 아직 어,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지금 어, 반도체 이 하나의 흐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아이피, 아이피는 이미 이제 한번 상승이 마무리됐고 지금부터는 이제 디자인 하우스 쪽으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아이피 쪽 반도체에 집중했다면, 그렇다면 어, 가온칩스 어, 추가 어, 지금 이제 신고가 흐름인데 어, 지금부터 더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꼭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십이월 이십이일에 매수했던 에이비엘 바이오인데요.
네. 네.
그 무겁다던 에이비엘 바이오도 효자 종목으로 딱 짚어주시니까 바로 급등했습니다.
네. 네.
어, 전략 점검해 주시죠.
네. 보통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하면 이제 올해 그 많은 분들이 상당히 어, 지겹다. 어, 이 종목, 어, 이게 오를 수 있냐 그랬는데, 어, 제가 이제 지난번 그 차트 흐름에서 급소를 짚어드렸죠. 바닥을 탈취하는 의미 있는 양봉. 그 다음에 어, 이제 본격 상승을 알리는 어, 장대 양봉. 이 두 가지가 이 종목이 단기 흐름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역시 정확하게 그 포인트대로 주가는 급등했고요. 주가는 이 종목이 한 이만 사천 원 정도인가, 요 그 정도 선에서 어, 일단 단기 저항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이 종목은 상당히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는 이제 한번 쉬어갈 수는 있지만 여전히 이 종목은 큰 그림에서 계속 접근하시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 추천 종목 리뷰까지 마쳐봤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효자 종목을 만나볼 텐데요. 화면으로 같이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효자 종목 아이센스네요.
네.
어떤 기업인가요?
아, 아이센스를 오늘 준비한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수급, 두 번째 아, 이 종목의 이제 기술적 포인트. 요게 이제 어, 이 종목을 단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인데 간단하게 기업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뭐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중요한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릴게요. 일단 연속 혈당 측정기를 이제 국내 최초로 개발한 체진단입니다. 이 부분이 어, 이 회사가 이제 올해 좀 상당히 시장에서 주목했었고 내년에 이제 실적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 회사가 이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실적이 상당히 좀 부진했어요, 작년에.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까지 주가가 상당히 오랫동안 고전했었죠. 어, 근데 이제, 이제 지금은 이제 올해가 지나고 이제 새해로 넘어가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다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내년 되면 이 회사가 이제 측정기가 성공적으로 어, 시장을 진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의료보험에서 어, 일단 이제 의료 그 진단 부분에 대해서 저, 의료보험 적용이 지금 어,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내년 상반기 되면 유럽 쪽에 이제 연속 혈당 측정기가 이제 아마 이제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회사 내년에 실적을 한 단계 퀀텀 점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주가도 움직일 수 있고, 아까 앞에서 얘기한 대로 이 종목의 기술적인 포인트, 어, 백이십일 선을 강하게 돌파했고 그동안 어, 바닥을 만들었던 박스권이 돌파됐습니다. 이제 본격 상승 신호가 나온 거죠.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오랫동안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실적 부진으로 좀 침체 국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바닥을 잘 다졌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이십일 선 돌파는 강한 양봉 나왔고 거래량 실렸고 주가는 이제 바, 어, 이 작은 박스권 바닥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 상승 신호를 알렸다. 그렇다면 이 종목 움직임을 보셔야 될 것 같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어떤 측면을 봐야 되냐면 내년에 이제 삼성 비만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거든요. 아, 그때 이제 아이센스, 어, 이 부분이 좀 상당히 어, 주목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수급적인 측면, 기술적인 포인트. 그러면 주가는 일단 이전에 고점을 형성했던 박스권 상단까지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 말씀드릴게요. 매수가는 이만 칠천삼백 원, 목표가는 일단 삼만 육천 원 잡아드리고요. 그다음에 손절가는 이만 삼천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효자 종목은 혈당 측정기 기업 아이센스였습니다.
네.
내일도 우리의 계좌를 든든하게 지켜줄 효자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성투!
성투!